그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 피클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달라요?
그럼요, 충격적이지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재료가 다른 거지, 피클의 재료가.
오, 아작아작 씹는구나.
쩍쩍거리지 마라 좀.
자, 표현.
아, 난 피클이 이렇게 새콤 달콤한 건 기본인데 너무 이렇게 신선하다고 해야 되나? 막 눅눅하지 않고 너무 아삭아삭하고 그 신 맛도 세지도 않고
원재료가 살아있어?
아야.
되게 맛있어요. 그냥 왜 피클을 하나만 먹으면 혓바닥이 애리잖아요.
맛있지?
피클만 먹으면. 근데 그런 게 없어. 부담이 없어.
드셔보세요.
이것만 먹어도.
아니 이제 두 사람만 이렇게 하고.
괜찮다. 괜찮다.
근데 사실 배추가 맛있는데
아, 배추 먹어.
저는 배추가 너무 예뻐 보여요, 지금.
이 배추를 피클로 만들 수가
배추를 피클로.
야,
있어요. 집에서 똑같아요. 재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위에 이렇게 청양고추를 크게 크게 넣어서 매콤한 그 맛을 살짝
맛있겠다, 맛있겠다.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매워? 왜?
아니다 이거 그냥 이 신선함이
배추 싸서.
그러니까 이게 동치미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네.
아, 다르죠, 다르죠.
피클을 만들어.
아, 피클이죠.
배추 피클.
예, 동치미하고.
아, 배추를 말아서 피클을 만들어.
예.
오,
이 피클이라는 얘기는 양식과 곁들인다는 거지.
그렇죠. 예. 근데 한식하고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게 드신다. 마늘 정도.
이거 담은 지 얼마나 됐어요?
3일. 예.
3일.
2, 3일이면 바로 이 맛이 나니까.
먹어도 되는 거.
소리가
예.
아사해.
아삭아삭이 전달됩니까 지금?
소리가 들려요. 예.
저희 뭐요?
야, 저 이거 궁금했어요.
이거 피클 이거.
이게 제일 잘 나간다면서요?
단호박.
아, 마늘종? 마늘종.
마늘종 피클이래.
이게 제일 요즘 잘 나간대요.
요즘에 제일 그게 핫한 거라서.
마늘종 보통 우리식으로 많이 먹는데.
아, 맛있겠다.
예.
헉, 다 녹았다.
마늘종도.
아, 이거 마늘종 맛이네요.
마늘종 매콤해서
자, 보자.
향이
양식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세게 올 것 같다가 딱 거기서 멈추네. 네.
다 처음 봐 이거.
전 정말 오이 피클만 먹어봤어요.
하나 드셔보세요. 한국에 여러 가지 뭐 김치 종류가 있다면 외국 서양식에서는 이 피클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서.
어? 정말 이거 완전 생.
아, 호박도 익힌 게 아니구나.
익힌 게 아니고 그대로.
생호박이야.
이게 조금 며칠 더 가면 이제 부드럽게.
아, 그래요?
아, 이거 전혀 예상 밖의 맛인데요?
예상 밖이죠. 그러니까
호박인데 사각사각해.
생 단호박인데 단맛이 나?
살짝, 살짝 단호박 맛이 나는데
아, 그럼 나죠.
진짜?
피클이랑 되게 유명하다.
아니, 우리가
이걸 드셔보셔야 돼요.
제일 자랑할 만한 거.
이게 뭐야 이거는?
이거 뭐예요? 나 오이인 줄
이게 무슨
뭔지 맞춰봐요.
알았는데.
팔꿈치 같이 생겼는데?
가지 아니에요?
떼땡.
개불 아니야 개불?
땡!
에이,
이거는
뭐지?
네?
뭐가 이렇게 부풀었지?
그니까.
밑에는 여기 막 다 썩어가지고 이거 아니에요?
그 할아버지 주름살 이거.
뭔가 이렇게 느낌이
아니지.
그건 오이?
아, 오이 아니에요.
그러면 자 보자.
아, 생각을 못 하시는구나.
옥수수?
가지?
아니에요. 가지 비슷하죠?
뭐지?
양파!
아니야, 땡!
뭘까?
오빠 가지랑 어떻게 양파?
야, 이거 보고도 모르네. 보고도. 잠깐만.
성게?
바지랑 비슷하다고.
성게 너 어떻게 생긴지 알아?
마.
성게?
저렇게 생긴 노란 거 아니에요?
성게 알.
성게 알이 노란 거고 성게는 빨간 거 아니야? 아니, 성게 자체가 이게 까면 빨갛잖아요.
아, 진짜.
겉에는 검은데.
아니야.
못 맞추는구나.
와, 이걸 보고도 모르네 우리.
그러니까 보고 할게. 보고 맞출게. 보고.
네.
뭐지 이게 도대체? 자, 보고. 잠깐만.
어?
네.
이건
요거
오이가 아니라고?
보물 다루듯이.
이게 오이가 아니라고?
들어서 드실 수 있어. 아, 오이 아니에요.
안에 오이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뭐야?
그 안에.
이거 그거잖아요.
유부인가?
아니, 유부.
유부?
요거 비슷할 수 있어.
봐봐! 비슷하잖아요, 오빠.
생긴 게 비슷하지.
아.
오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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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이다, 오뎅!
어묵, 어묵.
어묵이야?
어묵, 어묵!
아니야.
어묵하고 아주 비슷해. 먹어보면.
뭐지?
뭔가 이게 뭐가
뭐야? 어묵
어묵
오이가 뭐지?
아니었어?
아니에요. 어묵 아니에요.
이게 채소죠?
네, 채소예요.
채소예요?
네.
먹어보자. 먹고도 모르면 우리 이제 우리가 모르는 거야, 그치?
예쁘게 이게 딱 그 담아져 있네.
네.
뭐 아삭거린다.
맛있다. 근데 뭐지?
그래서?
이거 먹었어 이거? 먹어.
응.
맛있네?
너무 너무 많이 먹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이거 뭐 이게 오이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죠?
약간 딱 보면 핫바 같은.
저도 하나만.
뭔지 모르겠죠? 정답은 새송이 버섯입니다.